아니 오랜만에 뉴비가 에이펙스 해보고 싶다고 하는데 오 matchmaking 됐네.
됐잖아. 좀 참을성이 없어 요즘 뉴비들은.
요즘 뉴비들이 예의가 없어.
없네. 잘못했네.
예의가.
어이가 없네.
요즘 뉴비들은 말이야 이거.
이게 서버 좋아진 거야.
나때 말이요. 저기 순간이동하고 그랬어.
서버 좋아진 거야래. 와.
이게 좋아진 거예요.
저기서
오, 원충.
뭔가 방방이잖아.
이거 공격력 퍼센트로 안 뜨면 버리냐? 얘는?
야, 죽여봐.
아, 그래? 아, 까비 원충에 공격력 붙었는데.
아니 얼굴 쳐봤는데 노래 틀지 마세요 씨발 헷갈린다고.
A few moments later.
아, 근데 무기 이번에 진짜 안 나오긴 했다.
1kill 했다.
1딜 어떻게 했냐 너?
어?
어 이거 뭐야? 어 개사기총 아니야?
개그야 여기가?
어그 아니야 이거?
어그 보급임 보급.
에? 어? 뭔 일이야 씨.
야, 이거 원통은 가지도 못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아니 왜 여기 있어?
와!
할 수 있다. 오 됐다.
뭐야, 됐다.
넌 못 지나간다.
디나이.
디나이.
어? 되네요.
방금 뭐야?
내가 뭘 본 거지?
방금 경련준 뭐야 방금.
아 풀콤 찍고 있는데 머리가 가려워. 씨발.
긁어 긁어.
눈의 위치, 혓바닥의 위치.
아이 씨발.
야수자도
바닥에 이제 씨발 죽임.
저건 악마야. 아 너 때문에 신경 쓰이잖아. 아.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잘 맞춰 이거?
반쯤 아닌가? 거의 다 왔나?
수박도 쓸 수 있는 사람이 쓰는 것이다.
거의 다 왔어.
것인가?
아,
아 존나 잘 써.
드르륵.
달성.
아니 이거 민철 열차 겁나 잘 만들고.
어어어.
야, 탈선했다 탈선했다.
어 뭐야?
놀아버린.
어디서 탈선했어?
아,
그 여기 어디야?
매트릭스 찍었는데? 내 그걸로?